자, 안녕하세요, BJ 두팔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BJ 두팔입니다. 제가 오늘에는 랜덤 무기 전쟁을 할 건데, 미라클님의 랜덤 무기 전쟁이라는 거예요. 재밌게 감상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얘들아, 나 규칙 설명할게. 5분 뒤에 킬 타임이고, 그리고 5분이 되기 전까지는 사람 공격하면 안 돼. 그리고 또 난이도는 평화로움이고, 아니, 난이도는 한 칸이고, 아, 블록 부수기는 돼. 그리고 또 5분 전에 사람들 공격하면 안 돼. 내가 킬 타임이라고 말할 때 해야 된다.
내려가자 이제.
아야. 자, 얘들아, 아직 하면 안 된다.
5분 뒤 킬 타임 빠빠.
빠빠.
도망쳐야 돼. 아, 내놓으라.
떨어져야 돼.
뭐야 이제?
아, 미니 좀비가 나 따라와. 아, 씨발 새끼.
아, 사실은 나서 뭐 하는 거야?
아, 망할 좀.
뒤져라, 뒤져라. 야, 나 엄청 센 거야. 나 건드리지 마라.
뭔데?
안 알려줌.
나도 엄청 센 거다. 건드리지 마라.
넌 뭐야?
나 엄청 센 거다. 건드리지 마라.
야, 모습만 보여, 너 모습.
와! 밀치기 개쩐다.
네 무기 없다.
누구다?
아니.
아, 내 밀치기 개쩐디 발이. 아, 준현이 나 밀치기 개쩐디.
영욱이는 영욱이는 무능력입니다.
발이 봐라. 이 봐봐, 준현이 이거 봐봐. 아, 준현이 봐봐래.
야, 저기 상자 있다. 상자, 이거 영욱이가 가져가.
상자 아무것도 없어 거기.
아, 씨발.
이제 봤어. 아, 거미야 죽여 빨리.
아, 짜라, 봤나? 내가 이거다. 약탈. 아, 씨발.
야, 씨발 새끼.
아, 씨발.
아, 새끼야. 아, 왜 자꾸 거미가 나만 공격하는 거야 이것들아.
너 죽이라고.
나 못 죽이겠어. 이 한 마리 어떻게 죽여?
내가 죽여줄게. 씨발 새끼.
나 왜 자꾸 죽여?
씨발 새끼야, 죽여.
뭐야?
아, 씨발 새끼. 좀 그만 좀 있으라. 나 그냥 나리오 평화로움으로 한다.
어. 아, 사실은 나좀 뭐 하는 거야? 날카로움도 높은데.
아, 밀치기 하는 거야, 밀치기. 야, 나 한번 때려봐.
어?
나 한번 때려봐. 오.
피 얼마나 작았어?
한 칸. <laughs> 나 한번 때려봐.
내 때려봐.
저 건들지 마세요.
알았어, 나 한번 때려볼게.
저 건드리면 한 방에 죽습니다.
아, 총이야, 총.
야, 한 붙었는데 피 안 따가.
야, 너 한번 다시 한번 맞아봐.
야, 나 이제 어떻게 올라가?
피 안 따가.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아, 야,
진짜 씨발, 개씨발.
내가 니 때려볼게. 아, 영재야, 니 때려와봐.
왜?
한 번만. 아, 빨리. 때려와봐. 니 어떻게 올라갔어, 거기?
씨발, 씨발, 개씨발 새끼.
어떻게 될까?
영우가 너 그냥 너 나 따라와봐.
어.
내가 위로 올라갈게. 너가 나 따라해. 알았지?
아, 벌써 내려왔는데.
내려왔어, 올라와.
못 올라가.
물 타고 올라와.
아, 맞아. 너가 그전에 했던 것처럼.
영웅이 무기 있는데?
뭐?
몰라.
가빠도 있어.
어.
필요
무기도 있어.
내려와서 먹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살려줘! 근데 올라갈 수가 없어.
아니, 안 올라가도 돼, 안 올라가도 돼.
왜?
그냥. 자, 얘들아. 1분 남았다.
네.
자, 바짝 떨어져. 1분 내로 바짝 떨어져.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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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유, 주인이 나 이거 궁금해, 이거. 봐봐.
뭐?
나 이거 궁금해, 상자.
아, 그거 뭐 상자.
지훈아, 근데 나 무기 없는데.
이거.
아, 빨리 와라고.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그거라고. 그거 죽은 사람 태어났을 때 랜덤으로 뽑혀지는 그거라고.
진짜?
그래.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어.
아, 내 아이템 아무도 먹지 마.
자, 얘들아, 시작 타임이 아니야.
안녕? 지훈아, 왜 나 따라와?
너 하나 따라왔잖아, 개자식아.
어, 뭐야? 거미줄?
아, 내 무기 없어졌어.
고기 하나.
무기, 무기, 무기.
스치 찾아봐.
없어.
내가 찾아줄게.
뭐야?
내 무기 아무도 안 먹었지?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너 내 거 만지지 마. 아, 씨발. 진짜 씨발. 저 씨발 새끼.
몇 시야?
지금, 47분. 1분 뒤면은 우리 싸우는 거야.
아,
무기 그러면 어떡해, 나. 아, 나 무기 어떡해.
땅바닥에 떨어졌을지도 몰라.
아, 빨리, 나 빨리 가야 돼, 이제. 빨리 찾아도.
무기 없으면 무능력으로 다시 태어나.
저 뭔데?
무능력.
저 뭔데?
아무 능력 없는 거. 무기 없으면, 없어지면 니마.
아, 준이 나 어떡해, 이제. 무슨